반갑습니다. 코인스타입니다. 최근에 XRP 시장 분위기가 급격하게 악화되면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약세로 돌아섰고 이미 고점 대비 40%가량 하락한 상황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 정도 하락이 나왔으면 역사적인 패턴을 살펴봤을 때에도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나와줘야 되는 구간인 상황입니다. 즉, 지금부터는 추가 하락한다기보다 오히려 기술적인 반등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들을 의미를 하고 있고, 최근 리플 XRP의 약세 국면이 단순하게 XRP의 악재가 있어서 하락한 게 아니죠. 전체 암호화폐 시장 투자 심리가 무너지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단순하게 리플 XRP 관련된 흐름만 살펴보기보다는 지금은 거시경제 상황을 살펴볼 필요성이 큰 상황이에요. 미국 연준의 금리 정책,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트럼프의 관세 정책까지 복합적으로 반드시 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공포 탐욕 지수가 20까지 하락을 했어요. 극단적인 공포 국면으로 진입을 한 상황인데요. 이 공포 탐욕 지수는 0에서 100까지의 수치 중에서 현재 20을 기록했다는 것은 그만큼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두려움을 느끼면서 매도세가 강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역대급 악재로 불리고 있는 FTX 파산 사태가 발생했던 당시 암호화폐 시장 공포 탐욕 지수가 2022년 11월 9일에 22를 기록을 했었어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 공포 탐욕 지수는 지난 FTX 파산 사태와 맞먹을 정도로 엄청난 공포 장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 XRP의 시장 가치 대비 실현 가치를 뜻하는 30일 MVRV 비율은 16%까지 하락을 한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 투자자들 평균 수익률이 급감을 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난 1년 동안의 패턴을 봤을 때 MVRV 지표상으로 리플 XRP의 바닥 부근이 10% 라인까지 하락할 때마다 리플이 반등하는 경향을 보였던 것을 생각을 해보면 현재 리플 XRP는 MVRV 지표상으로 거의 바닥에 근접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오히려 추가 하락을 하게 된다? 그렇다면 오히려 분할 매수 구간으로서 저점 매수 찬스 구간이자 기회의 장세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서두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 연준의 금리 정책이라든지 거시경제 상황, 그리고 트럼프 관세 정책과 같이 대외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구간이 본격적인 반등 장세의 시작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현재의 강력한 매도세로 인해 바닥 구간을 다지고 있는 XRP를 더욱 담아가 본격적인 반등 장세가 시작되었을 때 큰 수익을 실현하면 되는데요. 이러한 시점에서 XRP를 유리하게 매집해 나갈 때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이 바로 슈퍼트렌드 지표입니다. XRP 일봉 스윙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750원 부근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뒤 4,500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렸는데요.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750원대의 매수를 추천드리고 4,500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강력한 보조 지표 중 슈퍼트렌드 지표가 매수, 매도 시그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업비트나 트레이딩뷰에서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슈퍼트렌드를 검색해 추가가 가능합니다. 보기 쉽게 배경은 지워주고 선은 두껍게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보조 지표로 매매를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캔들에 슈퍼트렌드 녹색선이 등장하고 캔들이 이 녹색선 위에 있으면 녹색선을 지지선으로 삼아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초록색 선이 마무리가 되고 슈퍼트렌드 지표상으로 빨간색 선이 등장하게 되면 이 빨간 선을 저항선으로 삼아 하락 추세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는 제가 이런 시그널을 빠르게 확인한 뒤 즉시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려서 정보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약 500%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리플 정보 공유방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면 모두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입장 신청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5분봉 단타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제 오전 9시 4,100원대에서 숏 매도 시그널이 나와 숏 포지션에 진입한 뒤 저녁 6시에 매수 시그널이 발생해 이 자리에서 익절을 하고 다시 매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슈퍼트렌드 지표를 이용하면 5분봉 단타로도 상승과 하락 시그널을 확인하여 그에 맞는 포지션을 취하여 하루에 20에서 30%씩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슈퍼트렌드 지표에도 한계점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 횡보 장세에서는 이렇게 잘못된 지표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져 잦은 손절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 잘못된 슈퍼트렌드 지표 신호를 받지 않기 위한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함께 보면 이러한 횡보 장세에서 슈퍼트렌드의 잘못된 신호를 걸러내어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고안해내었는데요. 이름은 횡보제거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차트에 추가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추세가 있을 때에는 큰 막대가 나타나며 추세장임을 알려주지만 반대로 이렇게 횡보 장세인 경우 막대가 매우 작게 나오게 되어 가운데에 거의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횡보제거 지표의 막대가 작은 것을 보고 횡보 구간을 걸러낼 수 있어 잘못된 신호로 인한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제거 지표의 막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에는 횡보 장세가 아닌 상승 추세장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고 그에 따라 슈퍼트렌드 지표의 신호가 맞음을 알 수 있으며 매수에 들어갑니다. 반대로 큰 추세에서 횡보제거 지표의 막대가 점차 줄어들며 슈퍼트렌드 지표에서도 하락 시그널이 발생을 했으면 우리는 숏 포지션에 진입하여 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고안한 횡보제거 지표는 이동평균선 매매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를 함에 있어 횡보 구간에서는 캔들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타이밍이라고 판단하여 매수를 진입하더라도 잦은 손실을 보게 되는데요. 횡보 제거 지표를 함께 사용한다면 이 지표의 막대의 크기를 보고 이 부분이 횡보 구간임을 미리 알아 캔들의 200일 이평선 상향 돌파가 나오더라도 매수에 진입하지 않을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커지고 캔들이 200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했다면 상승 추세에 들어간 게 맞음을 확인하여 매수에 들어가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이 횡보 제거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에 이용하기 위해서 직접 고안한 지표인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었던 이 횡보 제거 지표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받기를 신청해 주시면 이 지표의 소스 코드가 담겨있는 텍스트 파일을 보내드릴 건데요. 텍스트 파일을 받으시면 전체 선택 후 복사하기를 하시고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하시고 기존에 적혀있던 소스 코드는 모두 지워주시고 복사한 소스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고 저장 후 차트에 넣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구독자신지만 간단히 확인한 후에 바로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9번과 횡보 제거라고 카톡 전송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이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사용하는 이 횡보 제거 지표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더욱 쉽게 매매를 하시고 큰 수익을 내시면 그게 또 제 기쁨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